1 hour later.
아, 누가 좋지? 술값 보장. 이야기 보따리 챙긴다고? 설날에 혼자야?
설날에 혼자야?
응, 혼자지.
남자친구 없어?
있으면 방 안 팠겠지?
난 26살이야. 넌 몇 살이야?
오빠 살살.
귀 없네. 어디 사는데?
홍대.
프사가 새카맣네. 얘 미래인가?
나는 수유 사는데 가깝네.
나 서울 사람 아니라서 잘 몰라.
원래 어디 사는데?
나 청주 사람인데 일 때문에 서울에서 자취해.
아 그래? 무슨 일 하는데?
그냥 중소기업에서 격리해.
경리면 사장이랑 맨날 잭스하나?
딱 봐도 백수인 게 생각하는 꼬라지도 쥐같네.
그럼 나 오늘 너네 집 가도 돼?
아직 우리 집에 남자 들인 적 없는데.
그럼 이번에 아다 떼면 되겠네.
술은 너가 살 거야?
당연한 걸 묻냐. 안주도 내가 다 사줌. 뭐 먹고 싶은데?
용돈 받는 놈이 허세는 마라탕이나 연어 좋아해?
너가 잘 먹는 거면 난 다 좋지. 술은 잘 마시고.
나 자취하고 잘 취해.
근데 둘이 만나는 거 괜찮을까?
난 상관없는데 장기 빼갈까봐 쫄려.
그럼 나 친구들 데리고 가도 됨?
친구들? 몇 명?
나 포함 4명.
우리 집 좁은데 그리고 5명이서 모이면 안 되잖아.
뭐 어때, 신고할 사람도 없는데 몰래 만나는 거지.
니 때문에 안 끝나는 거구나.
뭔 소리야, 첫 차 타기 전까지 마실 건데.
나 술 잘못 마시는데 괜찮으려나?
적당히 마시면 되니까.
그럼 알았어. 몇 시에 출발할 거야?
지금 가야지. 어디로 가면 돼?
홍대 상상마당으로 오면 내가 마중 나갈게.
오케이, 번호 남겨라.
이렇게 번호 따는 거야?
아니 도착하면 연락은 해야 할 거 아니겠냐.
목소리 한번 들어봐야겠다.
지금 전화 건다.
Thank you지. 먼저 걸어주면.
응, 여보 아닌데?
여보세요? 목소리 좋네.
응, 고마워. 너도 목소리 좋다.
아, 난 이제 친구들한테 얘기하고 같이 모여서 가려고.
아, 같이 있는 거 아니었어?
아이, 다 지네들 집에 있지.
근데 친구들은 왜 부르는 거야?
너 어색할까봐 그러지.
난 괜찮은데.
아니, 사실 사진 봤을 때 너무 이뻐가지고 자랑 좀 하려고 했지.
어, 자랑?
친한 척 좀 해줘.
근데 네 명이나 불러? 좀 무서운데.
뭐가 무서워? 단체로 해본 적 없어?
뭐라고? 미쳤네. 그런 거 해본 사람이 이상한 거 아니야?
뭐, 난 얘들하고 몇 번 해봤는데.
헐, 여자분이 체력이 좋으신가 보다.
너도 하고 싶으면 얘기해.
응, 다 잘생겼으면 고민해볼지도?
뭐 생긴 건 나쁘지 않은데 일단 다 존나 크고 전화 잘해.
어, 근데 이런 대화 너무 빠른 것 같은데? 술도 안 먹었는데 아직.
그런가? 일단 뭐 준비하고 출발 전에 연락할게.
응, 응, 나도 씻고 화장하고 있을게. 카톡해.
알았어, 이쁘게 꾸미고 와.
어, 머리 꾼다.
짧게 입고 나면 더 좋고. 아,
응.
죽여버리고 싶네. 오랜만에. 전화 왔다.
어, 여보세요?
여보세요?
어,
어, 너무 시끄러운데?
아, 미안, 미안. 어, 뭐라고?
나 이제 애들이랑 만나서 출발하려고.
아, 친구들이랑 오는데 얼마나 걸려?
한 40분 정도 걸릴 것 같아.
내가 준비 더 빨리 끝나겠다.
아, 상상마당 말고 집 주소를 알려주면 안 돼?
아, 집이 상상마당 근처야.
아, 그래? 알았어. 그럼 도착하면 다 전화할게.
응, 응, 알았어.
뭐 갈 때 술하고 안주 사갈까?
어, 어, 사와.
알았어. 깨끗하게 씻었지?
<laughs> 그건 왜 물어보는 거야?
아, 그냥 색드립이지.
아, 암튼 오면 전화해.
아, 알았어.
아,
죽여 패고 싶다 진짜.
A few moments later.
술 안주 이 정도면 충분하려나?
응, 그거 하고 모자라면 안주 시켜 먹지 뭐.
아, 그리고 이것도 하나 샀어.
그건 왜 샀어?
그냥 남자들은 원래 하나씩 들고 다녀. 혹시 모르니까.
또 쌉소리한다.
애들도 다 모여서 이제 출발하려고.
난 이제 화장하고 있어.
밖에 날씨 준행 주어. 따뜻하게 입고 와.
짧게 입고 오라며.
가뿐히 무시하는 쌍남자.
알았다. 춤추면서 기다리고 있을게.
벨리댄스?
의식의 흐름.
20분 후.
응.
어, 다 왔어. 어디야?
아, 나 이제 나가면 돼. 친구들이랑 같이 있나 보네.
어, 애들 너 이쁘다고 겁나 신났어.
저도 사랑해요.
빨리 와. 어, 춥다.
알았어, 가고 있어. 3분 정도 걸릴 것 같아.
아, 알았어.
응?
5 minutes later.
어, 여보세요?
어, 여보세요?
응. 상상마당 보이는데 손 한번 들어볼래?
어, 잠시만. 어, 보여?
아, 저기 있구나.
어, 어디야? 나 사람이 많아서 안 보인다.
나? 난
집이지. <laughs> 난 지금 잠깐만.
어,
덕분에 게임에 집중을 못한다. 나 집이야.
누구세요?
베베입니다.
<laughs> 씨.
왜?
오호, 욕하면 안 돼. 후배는 욕하는 거 싫어.
아, 여기까지 왔는데 장난치지 말고 빨리 하연이 바꿔주세요.
오호, 하윤이 없어. 찾지 마.
방금까지 전화한 사람 누군데요?
마, 방금은 제가 받았습니다. 여러분, 이거 다 거짓말인 거 아시죠?
빨리 일어나, 이거 재밌냐?
너무 재밌다? 네모나.
지진에 그런 거 가르쳤냐?
오호, 자기소개하지 마. 패드립하면 안 땡. 그러면 차단.
에휴, 병신 새끼.
오호.
야, 잠깐 바꿔줘봐.
에이씨, 재밌냐?
너무 재밌다? 네모나.
오빠, 그 콩은 친구들이랑 쓰면 되겠다.
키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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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키읔. 윤덕규 유튜브 너무 재밌다.
오, 구독과 좋아요.
이미 눌렀지.
오빠 나 하윤인데 사실 5명 모이면 안 돼서 못 나갔어.
진짜 하연이야?
아니 나 창식이.
오, 창식이 어서 오고.
허세 죽어서고.
만수무강하자 우리.